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삼월 팔일. 예. 아유, 미세먼지 좀 봐. 우리 아가들은 시위하러 갔어요. 구름, 새카만 구름을 끼고요. 먼지가 엄청 꼈습니다. 하늘이 너무 시커먼해요. 먼지도 많고. 차들은 띠띠빠빵 아침부터 출근하느라고 너무너무 바쁩니다. 까치들은 깍깍거리고 그렇게 아침 소식을 전하고 나뭇가지에서 두 마리씩 짝지고 있어요. 둥지에서 들어가서 아이들이 새끼를 알 품고 있더라고요. 요즘에는 새끼들 품는 그런 시기가 왔어요. 까치들이 굉장히 많이 저렇게 몰려다니고 있습니다. 해가 나올까 말까 지금 저러고 있어요. 나오지는 않고 있고요. 도도는 왜? 다 했어? 어? 쉬 다 했어? 응가는 안 했어? 어? 도도야, 안녕하세요 해봐. 어디가? 거기 있어. 닦아야지. 콩이는 아직 들렀어. 아, 미세먼지가 엄청 많아요. 요즘에는 왜 이렇게 미세가 많은지. 아, 리틀챔 볼 때마다 예뻐요. 얘는 색깔이 이렇게 예쁜데, 어? 얘는 초록초록해요. 같은 아이인데 이쪽에서 떼어다가 여기다 이렇게 해놨더니 이렇게 번식이 됐거든요. 예쁘죠? 이렇게 여기 꽉 차가지고 여기다 옮겨놨더니 이렇게 됐답니다. 그리고 어, 양이 많아졌어요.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마커스들이 아주 예쁘답니다. 들어와. 다 놓으러 와. 콩이도 뭐해? 콩이야, 거기서 뭐 이리 와. 빨리 와. 이리 와. 뒤돌아. 응. 뭐 했어? 응? 응. 빨리 콩이로. 뒤돌아. 뒤돌아. 그렇지. 누가 많이 했어? 응? 야. 야. 응, 잘했어, 잘했어.
아, 엄마는 지금 혓바닥이 병 나갖고 아파. 전 들어간다. 콩에 절로. 거기 있어. 엄마 청소하고 올게. 아이고, 지 새끼라고 또 핥아주는 거 안 해도 돼, 도도야. 아, 혓바닥 아파. 어, 얌전히 있어? 엄마 청소하고 올게. 어? 도도. 도도. 추우면 저 올라가 있어. 저로 더 올라가. 응? 콩아, 저로 올라가. 니네 여기 올라가 있어. 추우면. 여기 뭐가 툭 튀어나와 있니? 응. 잡혀서 그래. 이불이. 올라와도 되는지 안 잡혔어. 올라와. 올라와. 안 잡혔지, 이제? 응? 응. 이렇게 있어. 추우면 엄마 이렇게 덮어줄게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그러고 있어. 엄마 청소하고 올게. 먼지가 안 좋아서 문도 열어놓을 수가 없겠어요. 청소하고 문 내려야 되겠어요. 아, 아, 햇바닥 아파 죽겠어요. 아. 아유, 엄마 미세먼지 때문에 막 재채기 나오고 난리다. 아, 매워. 아휴, 여러분, 오늘은 미세먼지 때문에 안 되겠네요. 저 먹구름 좀 보세요. 해도 없어요. 다음 영상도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건강 유의하시고요. 웬만하면 나가지 마세요. 안녕, 사랑합니다.